이번에 LG가 상당히 좋은 기회를 맞았어요.
예, 그렇습니다.
밝혔거든요. 그만큼 이 선수에 대해서 존경심을 표하고 있어요.
조상열의 석점포. 최근 조상열의 샷 감각이 정말 좋습니다.
네.
득점 인정 상대 반칙이 나오면서 창원 LG가 또다시 득점을 뽑아낼 수 있는 기회를 잡았습니다. Shot clock 5초 남았습니다.
아, 드리블 보세요.
제퍼슨 올려놓습니다. 데이본 제퍼슨. 네, 오픈 찬스. 그러나 오른쪽으로 조상열에게 석점짜리가 림을 통과합니다.
네, 조상열 선수.
조상열 석점 2개째. 뒤쪽 조상열 올라갑니다. 조상열의 석점!
아,
창원 LG 골밑으로 조상열, 김주성에게 갇혔습니다. 기승호의 돌파. 기승호 오른손 높게 올려놓습니다. 득점. 김시래의 공격. 메시가 걸어주고 안쪽 들어갔습니다. 김종규에게 김종규가 먼 거리에서 림을 겨냥합니다.
네.
문태종에게 문태종, 김주성이 수비하고 있습니다. 올려놓습니다. 득점.
네.
문태종.
창원 LG가 수비를 지금 두 번이나 성공을 했어요.
예, 또다시 득점. 중간으로 문태종 오른쪽 김영환, 문태종 선택. 석점.
네.
문태종. 박래훈에게 석점 들어갑니다.
아,
박래훈. 문태종, 제퍼슨 잘라 들어와서 림을 노리는데 득점 인정 반칙.
네, 확실히 제퍼슨 선수 개인기는 좋아요.
김종규 안쪽 투입. 데이본 제퍼슨
아, 김주성 선수가 또 발목을 잡아요.
높게 데이본 제퍼슨 골밑 비어 있습니다.
될 것 같아요.
예, 김종규에게 가볍게 득점 올립니다.
아, 수비가 안 돼요.
동부는 팀 반칙 3개가 됐습니다. 김종규의 two-hand 덩크.
아, 이제 창원 LG가 골밑을 공략합니다.
아, 문태종 석점 들어가네요.
네, 수비가 있든 없든 본인이 할 것을 합니다.
문태종. 돈 제퍼슨에게 제퍼슨 리바운드 다시 득점.
네, 리바운드가 문제예요.
높게 김종규 탭 패스 문태종.
네, 이번에 김시래와 김종규, 문태종 아주 좋은 장면을 연출했어요.
골밑에 쉽게 볼 투입되는 것도 어려운 상황이고요. 지금 김종규와 문태종, 창원 LG가 원주동부의 골밑을 자연스럽게 파고들고 있습니다.
네,
데이본 제퍼슨 랜들맨 앞에 두고 자신있게 올라갑니다. Tip-in 성공. 제퍼슨 오른쪽으로 조상열, 조상열
네, 조상열 선수 오늘 슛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요.
합니다. 뒤쪽으로 조상열 shot clock 5초 어렵게 던집니다. 득점 조상열.
아,
창원 LG의 공격. 데이본 제퍼슨 김봉추가 막아섭니다. 그러나 뚫어내는 제퍼슨.
랜들맨 앞에 두고 두 명 사이 치고 들어갑니다. 골밑 들어가네요.
네, 코트에 벤치에서 좀 오래 쉬고 있었거든요.
예, 던지는데요. 들어가네요.
그래도 <laughs> 본인이 할 역할은 합니다. 아, 이게 뭐.
가로차기 김현호. 아, 가로차기를 당합니다. 김현호 높게 alley-oop 김종규.
네.
창원 LG는 문태종 점프슛 석점짜리 림 통과.
4쿼터의 사나이입니다.
양호섭이 빠르게 반대쪽으로 문태종 선택. 문태종이 직접 두 점을 올리네요. 길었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다시 한번 가로차기 이병훈이 달립니다. 가볍게 두 점을 올립니다. 다시 메시에게 이렇게 득점을 올립니다. Shot clock 4초, 3초 김종규가 쏩니다. 들어가네요.
이 슛도 들어가네요.
결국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감됩니다. 82대 69 창원 LG가 4연승 달성에 성공을 합니다.